안녕하세요. 쿠마 게임즈 걸핏 임병걸 이벤트 1 시작하겠습니다.
10초.
Back lunge. 2, 1, 출발. 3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맞춰, 맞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몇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30. 후추바, 후추바 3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Front lunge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20, 20, 후추바, 후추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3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오버헤드 런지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승부처야. 집중해서 해야 돼요. 지금 좋아.
3분 32초.
아, 이제 승부처야.
파머 10개.
45초 안에 들어가야 돼요. 여기도 너무 많이 쉬면 안 돼. 자, 5, 4, 3, 2, 자, 1. 출발. 마지막.
하나, 둘,
이악 물고 해요.
셋,
다 왔어.
넷,
다 왔어. 떨어지지 마.
다섯,
다 왔다. 5개밖에 안 돼, 이제.
여섯,
다 왔어. 좀만 이악 물고 해요. 스윙 크게.
일곱,
3개, 3개. 자, 팔 털고. 자, 팔 털고 위에 보고. 자, 3. 오케이, 3개, 3개.
여덟, 아홉,
하나, 하나.
열.
기훈이가 몇 초였어? 근데 몇 초 남았어? 아, 아직 안 껐어요, 안 껐어.
자, 일단 2m부터.
자, 네, 2m.
여기로 주세요.
아, 여기로 가져갑시다. 가져가야 돼. 자,
여기서부터
2m 하셨고요. 자, 손 넓이 철봉 한번 할게요. 양손 하세요. 아, 양손 하세요. 오케이. 그럼 자, 10번.
남자가 10,
자, 마구리 뽑아봅니다. 오케이. 자, 10, 10, 15. 자, 마구리 뽑겠습니다.
마구리 남자가.
20kg 까고 10. 자, 10. 자, 15. 인정할 거 다 했죠? 오케이, 끝. 끌게요.